<laughs> 또라이 같아. 열심히 하지.
왜 찍어?
내 발 밟으면 안 돼.
왜?
떼타니까.
나도 새 거야. 나도 새 거다고.
근데 나 오늘 반지 안 끼고 왔어.
헐.
헐.
얘네 둘이
서로 왜 그래?
몰라. 서로 쌍갈래 이렇게 하려고 했나 보다.
언박싱. 찢다 말았어. 구경하려고 왔어? 이 직구한. 쩔지? 이거 진짜 뭘 할까 하다가 씨, 엉망진창이네. 버려. 장화, 레인부츠. 안에 이 체크. 와, 쩔어. 장마야 오라. 야, 어? 와. 일부러 조금 사이즈 크게 한,
야, 뭔 신발이 또.
어? 비오라고.
한자. 아이고, 야.
야, 다현아 어때? 잠옷에 입으니까 어때? 괜찮지? 쩔지?
다가 붙여놨네 카페를.
여기 갔다가 자리 없으면 디오니, 디오니 갔다가 자리 없으면 그날이 운동.
여긴 자리 많겠구만. 엄마만 못 먹어 해래.
창고처럼 생겼어. 이거 그거다. 화강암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네. 올라가야 되는데? 미로야, 미로.
진짜 아, 근데 너무 이쁘다. 그렇지 않나요?
와, 통유리야.
Hello. 실패한 발걸음. 처음으로 실패했다. 있는 거 써버려. 삐비.
큐알 이런 것만 골랐네.
어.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
그래요.
이 자리 하나 실화냐?
아니요. 비가 오네. 소나기가.
맛있어 한다. 예약해.
몇 시로 해?
다섯 시 사십 분. 아니, 다섯 시 이십 분, 이십 분.
사십 분 아니면 다시 이십 분. 확실하게.
이십 분.
잘못 눌렀어.
아.
다시 해. 스마트 티켓으로 할게. 뭐야? 아, 핸드폰 번호?
됐어. 응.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없는 데 가야 돼. 이제 코로나 때문에. <laughs> 쫀득살? 목살? 아니면 삼겹살?
십성삼겹?
그니까 아니면은 목살, 삼겹 이렇게 각각 나눠서 시킬까?
아, 그래.
뭐 일 인분, 이 인분.
아, 그리고 이거.
그건 나중에 먹게. 우리 다 먹을 때쯤에.
왜?
고... 우리 엄마가 그러던데요, 뭐야?
근데 내가 아스트라 아니라 화이자 맞잖아.
그
그치?
거기에 이제 나오는 고깃집이 있겠지.
아, 맞다. 우리, 우리 콜라.
맛있겠지?
졌어. 키우면서 부모님이.
그런 거야?
어.
감사합니다.
골치가 아니야 너무나 덥다. 시원한 빙수 한 숟가락 해라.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날씨 좋다.
하늘 너무 이쁘지? 얼굴 좀 치워주세요.
그런 것들이 뒤에 배경이 막 완전 삐딱하면 뭔가
실패하고 싶지 않아.
위에 사람 나왔다.
어디 자리 어딨어?
야외도 자리 많은데 더워서.
더워.
기둥만 없으면 view가 더 좋은데.
풍경 좋죠. 여긴 어디?
라온.
그럼. 있을만 했네.
조심해, 발, 발 빠진다.
발 안 빠져?
신발이 더 커?
응?
와, 진짜 좋다. 이거는 동영상?
어.
여기서 이렇게 찍어. 그
평화롭네. 캠핑?
피크닉. 잠자리 봐봐. 어 근데 먹구름 봐봐. 비 올 것 같다. 형 잘하잖아.
맞아.
와, 크다, 크다, 당연히 크지. 진짜 많이 컸어. 한 저.
그래 아까 그 먹구름 내가 심상치 않다 했지?
어.
뭔가 오, 비, 그 먹구름이 심상치 않았어.
어, 비 온다.
음. 응. 그게 막 뭐가?
네, 하셔도 돼요. <laughs>